네, 안녕하세요. 바른교회 이재호 간사입니다. 앞으로 저희가 2주 동안 줌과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영상과 줌으로 함께 예배한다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저희가 익숙하지도 않고 또 너무 자연스럽지도 않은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교회가 함께 모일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은 또 함께 모인 그 교회를 통하여서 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저희들 개인으로서는 세상을 섬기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함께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통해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을 저희가 신뢰하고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네, 저희 사도신경으로 저희들의 신앙을 고백하고 오늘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뭐든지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그들은 가버나움으로 들어갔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곧바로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의 가르침에 놀랐다. 예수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 있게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그때에 회당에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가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하였다. 나사렛 사람 예수님, 왜 우리를 간섭하려 하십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입을 다물고 이 사람에게서 나가라. 그러자 악한 귀신은 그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서 큰 소리를 지르며 떠나갔다. 사람들이 모두 놀라서 이게 어찌 된 일이냐. 권위 있는 새로운 가르침이다. 그가 악한 귀신들에게 명하시니 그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면서 서로 물었다. 그리하여 예수의 소문이 곧 갈릴리 주위의 온 지역에 두루 퍼졌다. 그들은 회당에서 나와서 곧바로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으로 갔다. 마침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 사정을 예수께 말씀드렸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다가가셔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그 여자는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해가 져서 날이 저물 때에 사람들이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그리고 온 동네 사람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그는 온갖 병에 걸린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많은 귀신을 내쫓으셨다. 예수께서는 귀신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이다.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진리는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계획 중에 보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고유하고 유일한 아름다움이 창조주의 모든 지혜와 사랑이 우리 안에 담겨 있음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죄가 들어왔습니다. 그 죄는 피조물인 저와 여러분이 창조주의 자리를 대신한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하나님 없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죄에 들어섰지만 우리의 본질이 바뀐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고 불안한 인간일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될 수 없기에 우리 안에 이 두려움과 불안, 염려와 연약함을 안고 살아갑니다. 사람은 이 두려움과 염려를 없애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악한 제도를 만들어서 힘을 가진 사람은 그 두려움과 염려에서 건짐을 받으려고도 합니다. 더 견고하고 강한 자신들의 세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쓸모있는 사람과 쓸모없는 사람을 구분하고 쓸모가 없는 사람은 배제하고 혐오하고 차별합니다. 사람은 두려움을 벗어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수도 없는 돈을 가진 사람도 두려움에서 한 발자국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사람은 불안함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견고한 힘을 가진 사람이 훨씬 더 불안해하는 게 사람입니다. 사람은 허무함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 바람을 잡는 듯한 수고뿐인 인생, 결국 많은 이들에게 상처를 주는 인생, 그 인생에서 우리는 한 발자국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더욱 완고해져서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살아가고 돈 몇 푼으로, 지식 몇 조각으로, 헛된 자랑 몇 개로 사람을 지배하고자 살아가고 미워하고 배제하고 혐오하는 것으로 자신을 지키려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죄로 시작된 악을 부수기 위해서, 그 억압과 포로된 상태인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안식일에 회당에 오셨습니다. 안식일이 고장이 났고 회당이 타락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종교가, 심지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신앙이 이 복음을 담아내지 않고 이 세상의 것을 종교적 언어로 담아내는 것이 많습니다. 사람의 두려움을 이용하여 배제하고 차별하는 곳이 회당이 되었고, 사람의 불안함을 이용하여 다른 이에게 폭력을 행하며 자신들끼리 더 단단하게 단합하는 날이 안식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안식일과 회당의 회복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등장하는 사람은 귀신 들린 사람과 열병에 시달리는 베드로 장로입니다. 인간은 모두 불안하고 두렵기 때문에 평범함을 벗어나는 상황을 견디지 못합니다. 누군가가 이상한 말을 하거나 특이한 행동을 하거나 어떤 사람이 고열이 일어나는 상황이 오면 우리는 그 상황을 어떻게든 정리하고 싶어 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과학과 의학이 매우 발전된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세균을 처음 발견한 것이 1676년이고 세균 감염을 치료한 것도 1800년대가 들어서서입니다. 바이러스는 1892년에 처음 발견을 했습니다. 불과 100년 전만 하더라도 이유도 모르는 채 어느 순간 열병이 나고 우리의 소중한 이들이 죽고 때로는 마을이 동시에 사라지기도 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세균에 의한 질병이나 바이러스나 모두 고열을 가져옵니다. 어느 한 사람이 고열을 앓다가 어느 때에는 마을이 다 죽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열병은 엄청난 두려움이었습니다. 뇌를 연구하면서 조현병이라는 말을 1886년에 사용했습니다. 정신분열증으로 더 잘 알려져 있지요. 악기가 조율되어 있던 뇌가 안정이 되어야 하는데 신경 전달에 문제가 생겨서 환각, 환영, 환청, 망상 등의 증세를 겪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표현하는 것의 대부분도 이제서야 뇌의 문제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의 전통, 사람의 관습, 사람의 평균적인 이해를 벗어나는 어떤 상황이나 모습을 우리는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 안식일, 그 회당에, 회당과 베드로의 집을 오가는 모든 길에서 예수님은 오늘 귀신 들린 사람과 열병에 걸린 사람들을 치료하십니다. 평범함의 범주에서 벗어난 사람들, 돌출된 뭔가가 있어서 사람들이 잘라내고 싶은 사람들을 만나십니다. 불길한 징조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 그 시대 사람들이 두려움과 불안함이 증폭되는 그 시작, 그들을 미워할 수밖에 없고 배제해야만 자기가 보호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귀신 들린 사람, 열병에 걸린 사람들을 예수님이 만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음을 보여주십니다. 안식일이 회복되고 회당이 회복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그 시대 사람들이 불안함과 두려움을 덮어서 배제했던 이들을 회복시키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모형으로서 존재합니다.
우리의 안식일은, 우리의 회당은 다른 이로부터 시작되는 불안과 두려움을 배제하는 곳입니까? 불안과 두려움으로 배제된 이들에게 다가가는 곳입니까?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내 삶의 구원자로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나의 스스로 하나님됨을 해결해 주신 구세주라고 믿는다면, 두려움과 염려의 벽으로 쌓아올린 이 거대한 성읍에서 나를 건져내 주신 분이라고 믿는다면, 우리의 안식일은, 우리의 회당은 어떤 모습입니까? 제가 개척교회를 하면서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저 역시 대형교회 혹은 사역 중심의 교회를 지나온 사람으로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어울리는 것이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는 뭔가 하는 교회는 익숙합니다. 우리는 그런데 어울리는 교회가 익숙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으로 인해서 내 안에 불안과 두려움이 닿는 영역까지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 전에 우리는 벽을 세우고 밀쳐냅니다. 우리도 안식일에 원하는 것, 회당에서 원하는 것은 내 두려움을 해결하는 일이지, 두려움이 가득한 내가 누군가를 받아들여야 되는 두려움을 얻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 거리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지금 우리나라는 심각한 갈등 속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귀신 들린 사람은 남자였고 베드로의 장모는 여자였습니다. 지금 남성과 여성의 갈등은 매우 심각합니다. 여성에게 있는 유리천장과 경력 단절과 임금 격차는 실제하지만 침묵하는 문제고, 남성이 겪는 과도한 책임과 무거움은 40, 50대의 남성 사망률이 여성 대비 3배가 높은 결과로 보여줍니다. 우리나라는 미래 세대와 기성세대의 심각한 갈등 속에 있습니다. 아마 이 갈등은 앞으로도 한국 사회의 가장 심각한 갈등이 될 것입니다. 모든 걸 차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어른 세대와 출발부터 너무 극심한 차별과 차등 속에 있는 청년 세대의 심각한 갈등입니다. 우리나라는 심각한 양극화 속에 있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 사이에 오갈 수 없는 거리와 갈등이 있습니다. 부유하게 된 이들을 향하여 분노하고 가난하게 된 이들을 향하여 노력하지 않는다고 폄훼합니다. 우리나라는 엘리트주의와 평범한 사람 사이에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에 서울대 청소노동자의 죽음 문제를 들여다볼수록 이 시대의 아픔이 담겨져 있습니다. 휴식을 할 장소도 마련되어지지 않은 청소노동자에게 청소 후 정장을 입히고 면접을 보고 글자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시험을 봐서 낙제라고 하여서 재시험을 치르게 하고, 영어를 읽지도 쓰지도 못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직장 이름을 영어로 다 쓰라고 합니다. 시험 성적 하나로 다른 세계에 있는 사람처럼 말하고 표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높은 산이 낮아져서 계곡을 메운 이 하나님 나라 속에서 그 하나님 나라가 실현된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는 시간인 안식일에는 우리는 어떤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까? 교회는 남성과 여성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청년과 어른이, 엘리트와 글씨도 모르는 이가 함께 할 수 있는 곳입니까? 어울릴 수 있는 곳입니까? 나의 일상성, 나의 평범함을 벗어나는 그 돌출된 뭔가가 우리를 불안하고 두렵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임을 믿고 기대하는 그 믿음과 소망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정말 우리는 조현병에 걸린 지체가 와도, 우리에게 뭔가를 전염시킬 것을 가진 누군가가 와도 우리는 그들과 함께하며 어울릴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입니까? 교회는 어떻게 다시 이 시대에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줄 수 있을까요? 불안함으로 바라보던, 우리 안에 들어오면 두려움이 생길 것 같던 그 높이 쌓여 올려진 그 장벽들이 교회 안에서 무너질 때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함께하는 것만큼 강력한 힘은 없습니다. 가족이 소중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불행한 때에도, 불만족스러운 때에도, 불편할 때에도, 무료하고 권태스러운 때에도 그 모든 시간을 함께 지난 그 힘은 어떤 것으로도 어느 누구도 우주를 준다고 해도 바꿀 수 없는 힘이 되어 우리의 삶을 지탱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느 순간에도 우리를 버리시거나 떠나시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함께하는 모든 시간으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깊은 사랑을 더 알아갑니다. 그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예수님을 떠날 수 없는 그 깊은 은혜로 우리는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 고치신 귀신 들린 사람, 예수님께서 회복하신 열병 걸린 사람과 우리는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안식일에 일어나는 일은, 우리의 회당에서 반복되는 일은 함께하는 것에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진리로 믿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하기 위하여, 어울리기 위하여 나의 높음을 잘라내어 낮아지고 내 낮은 곳에서 높음이 잘라지는 것을 받아들여 평평하게 되어지는 그 하나님 나라의 은혜와 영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는 새로운 하늘과 땅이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자리를 잡아 꿈을 꾸게 해. 불합리한 현실 속에서 주의 사랑을 외치게 해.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는 새로운 하늘과 땅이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자리를 잡아 꿈을 꾸게 해. 불합리한 현실 속에서 주의 사랑을 외치게 해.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는 새로운 하늘과 땅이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자리를 잡아 꿈을 꾸게 해. 불합리한 현실 속에서 주의 사랑을 외치게 해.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릴 통해 주가 일하시네.